자, 녹화를 시작했고요. 안녕하십니까, 강춘심입니다. 오늘 해볼 모드는 더 고어드 원이라는 모드입니다. 옛날에 제가 한번 초창기 때 했었는데 오늘은 더 gored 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시죠. 오! 시작하자마자 마을이 있네. 보일드 원 때도 밤부터 몬스터가 등장했거든요. 그래서 해가 뜨는 동안은 안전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빠르게 템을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나무 다 캤고 빠르게 빠르게 스피드 돌을 캐서 돌곡괭이를 만들어 줄게요. 오케이, 돌도끼 바로 만들어줬고 파밍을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밀이 있기 때문에 식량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고 집을 빠르게 지어주자. 석탄, 뭐야, 하나밖에 없어? 일단 뭐야, 또 하나밖에 없어? 침대 하나 캐주고. 여기는 뭔가 템이 별로 부실한데? 에메랄드 네 개? 에메랄드 필요 없는데? 뭐 파냐? 어우씨, 걔 창렬. 어, 일단 밀을 캐자. 오케이, 식량은 이제 충분히 만들었고 나무를 캐서 집을 빠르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중천이야. 거의 열두 시. 오케이, 나무 많이 캤고 이 정도면 집을 지을 수 있겠다. 오케이, 어느 정도 틀은 만들었고 빨리 벽을 쌓아주도록 할게요. 해진다, 해진다. 잠깐만. 그렇게 기본적인 도구들을 만들어주고 집을 짓다 첫날 밤이 찾아왔습니다. 첫날 밤이 되었지만 집은 아직 완성하지 못하였죠. 어!
A lembrança no rosto será a causa da minha manifestação no futuro.
어딨어, 어딨어? 어!
Você estará morto, mas eu estarei lá, te observando. Apenas você me verá e mais ninguém. Eu estarei lá, te observando para sempre. Te observando para todo sempre.
오!
뭐야 뭐야 너. 보일드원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뭔가 팔도 있고 꼬리 같은 것도 있고. 어? 얘가 위에 있어서 쫓아오진 않는 것 같은데. 어, 무서워라. 문으로 막자. 여기 막아놓으면 되겠지? 어? 어디 갔어? 갔나? 그렇게 보일드원은 한동안 가만히 저를 지켜보다 모습을 감추었습니다. 갔나봐요. 와이씨, 활발한데? 밤이 되자 나타난 보일드원. 오랜만에 만난 보일드원은 더욱더 잔혹한 모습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아침이 됐고 천장 마저 지어줄게요. 이 일차에는 집을 마저 지어주고, 오케이, 천장 다 지어줬고 석탄이 필요하니까 광질을 조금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뜬 후에는 보일드원이 나오지 않기에 해가 지기 전까지 광질을 해주기로 합니다. 저는 약간의 철과 석탄을 캐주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광질을 끝내자 밤이 다가왔고 집으로 가던 중 어! 오!
A lembrança do monstro será a causa da minha manifestação no futuro.
오지마라, 오지마라. 어.
Você estará morto, mas eu estarei lá, te observando.
오, 쉣. 계속해서 알 수 없는 말을 반복하는 보일드원.
Apenas você viverá e mais ninguém.
이제 올라갈게. 볼 거 다 봤으니까.
Eu estarei lá, te observando para sempre.
음.
Te observando para todo sempre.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여기 약간 내장 같은 것도 튀어나와 있는 것 같은데? 너 뭔데? 너 정체가 뭔데? 오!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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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뭐야 방금 뭐였어? 어디론가 사라져버린 보일드 원. 그럼 나한테 올려던 거 맞죠? 둘째 날도 이렇게 흘러갔죠. 지난번에는 활을 만들어서 활로 이렇게 잡았었거든요. 이번에도 한번 활을 만들어서 잡아봅시다. 그러면 깃털이, 어! 어! 깜짝아! 뭐야? 어디 숨어 있었어 너? 깜짝 놀랬네. 그럼 이제 닭을 한번 잡아야겠죠? 깃털을 겁나 모아. 저는 활과 화살을 만들기 위해 많은 양의 닭을 잡아주었습니다. 오케이, 화살 스물두 발을 만들어줬는데 오늘 밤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화살 스물두 발로 보일드원을 상대해야 했죠. 그렇게 밤을 기다렸습니다. 자자자, 이거 해가 다 지고 있다 그죠? 달이 떴습니다. 보일드원은 어디서 나올까? 나와라 이 자식아. 나 활 있다 활. 조심해라. 오, 나왔다 나왔다. 어딘데 어딘데? 어디야? 보일드원의 목소리는 들렸지만 위치가 보이지 않는 상황. 어? 보이십니까 여러분? 어디 있는지? 제가 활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안 것인지 모습을 숨긴 보일드 원. 밑에 있나? 어딘데 어디 있는데? 오! 왜 안 보여? 어. 아쉽게도 보일드원이 모습을 보이지 않았기에 다음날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오케이, 사 일차. 그리고 다시 다음날 밤.
어! 죽어! 죽어! 어, 어. 죽어! 너 왜 말을 안 하냐? 원래 말했잖아. 죽어! 죽어! 어? 어디론가 사라졌습니다. 죽은 건가? 보일드원은 데미지를 입자 모습을 감추었습니다. 아닌데? 여러분, 딱 잠에 들려고 했는데 보일드 원 소리가 나요. 어디야? 하지만 아까 들리지 않던 목소리가 지금 들리기 시작합니다. 오, 오, 오!